반갑습니다. 쎈스쟁입니다. 자, 크리드에서 새롭게 나온 어벤투스 코롱이란 제품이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뭐 크리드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아주 핫한 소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미 이 어벤투스 코롱 제품을 5월달에 구매를 해놨었어요. 구해놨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에 출시가 돼야지 제가 이 향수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시향을 가시고 느껴보시겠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지금까지 묵혀뒀었어요. 어벤투스 코롱 이야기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좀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이 제품입니다. 어벤투스 코롱 샘플 제품인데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뭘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크게 세 가지로 제가 제 나름대로 정해봤거든요. 첫 번째, 어벤투스 코롱 이 자체의 향. 자, 두 번째는 어벤투스와 어벤투스 코롱 이 두 향수의 차이점. 자, 세 번째는 어벤투스 코롱과 비슷한 뉘앙스를 가진 느낌의 향수. 자, 이렇게 제가 세 가지를 꼽아봤거든요. 어벤투스 코롱이 우리나라보다 외국에 먼저 출시가 됐었기 때문에 제가 외국 사이트들을 좀 뒤지고 외국 유튜버들을 좀 보면서 어벤투스 코롱이 실망스럽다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뭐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어벤투스라는 이 베스트셀러의 그 이름을 차용한다는 것 그 자체가 그만큼 그 득과 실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크리드 브랜드에서 이 fresh한 이런 느낌의 향수를 만들어줘서 좀 반가운 부분도 있었거든요. 어벤투스 코롱 이 향 자체는 크리드만이 가지고 있는 그 niche 향수만의 그 파워를 약간 줄이면서 대중성을 가미한 느낌이 있어요. 자, 어벤투스는 제가 이미 예전에 이렇게 리뷰를 해뒀죠. 안 보신 분들은 보고 와주시는 게 더 재밌을 거예요. 자, 어벤투스는 향이 강렬합니다. 이게 niche 향수라는 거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그 고급진 DNA를 보여주는 게 바로 어벤투스죠. 그런데 이 어벤투스 코롱은 확실히 그 젊은 영한 느낌이 느껴져요. 저는 이 영한 느낌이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이름이 어벤투스 코롱이라고 해서 이거 코롱이 아니에요. Eau de parfum입니다. 자, 한번 뿌려볼까요? 자, 제가 어벤투스 노트들이랑 어벤투스 코롱 노트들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두 제품에 들어가 있는 향수 노트들이에요. 어벤투스에는 베르가못, blackcurrant, 파인애플, 사과가 쓰였죠. 어벤투스 코롱에는 파인애플, 사과, 민트, 진저, 오렌지, 핑크 페퍼가 쓰였어요.
자, 어벤투스에는 그 파인애플이 상당히 강했잖아요. 그리고 blackcurrant의 그 쌉쌀함까지 확 느껴졌었는데 어벤투스 코롱에는 그 top note에는 민트랑 오렌지가 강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 top note만 보자면은 사실 다른 향수 느낌이 좀 강해요. 자, 어벤투스 코롱은 top note가 좀 뭐랄까 흔하게 다가왔어요. 우리가 좀 흔히 맡는 냄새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이거 어디서 많이 느껴봤는데 싶은 그런 느낌의 어벤투스 코롱의 top note가 느껴졌었어요. 자, middle note도 보죠. 자, middle note는 어벤투스 코롱은 patchouli, sandalwood, vetiver가 쓰였네요. 자, 어벤투스는 birch라고 자작나무, patchouli, rose, 자스민이 쓰였어요. 자, 여기서 이 자작나무가 주는 그 매캐한 느낌이죠. 그 느낌이 정말 죽이거든요. 전 이 부분 상당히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어벤투스 코롱은 middle note 포인트들이 조금 약해요. 그나마 patchouli랑 vetiver가 느껴지는데 확실히 약한 느낌이 들거든요. Top note에 훨씬 힘을 쏟은 게 어벤투스 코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base note도 한번 보죠. Base note는 어벤투스 코롱은 머스크, styrax라고 이거 떼죽나무거든요. 그리고 birch, 자작나무, tonka bean이 쓰였고요. 어벤투스는 머스크, oakmoss, 바닐라, ambergris가 쓰였습니다. 자, 어벤투스의 그 middle note에 있는 그 자작나무를 어벤투스 코롱에는 base note로 옮겨놨죠. 자, 어벤투스 코롱 역시 그 머스크와 자작나무의 향이 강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런데 그 초반의 citrus한 향들이 확실히 강하기 때문에 걔네들이랑 좀 섞이면서 뭔가 좋은 말로 하면 좀 대중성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머스크와 그 자작나무가 있기 때문에 어벤투스 동생이야 라고 그 아이덴티티를 가져간 건 확실히 느껴지지만 좀 그 크리드 브랜드만의 그 niche 향수만의 그 뭔가 그 고급진 느낌은 확실히 떨어졌어요. 확실히 좀 빠졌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크리드만의 강한 느낌, 그 개성이 좀 떨어지는 감이 있단 말이죠. 자, 어벤투스 코롱 이 제품에서 저는 이거 딱 맡고 잔향까지 확 느껴보는데 그 뭐랄까 그 샤넬 알리롬 스포츠 제품 있죠. 크게 느껴졌어요. 샤넬 향수도 역시 좋은 향수고 대중적이고 남자다운 향수잖아요. 이 어벤투스 코롱에도 그런 느낌이 좀 들고, 또 뭐랄까 어벤투스 제품에다가 베르사체 뿌르옴모를 좀 믹싱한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어벤투스랑 베르사체 뿌르옴모를 섞은 게 이 어벤투스 코롱 느낌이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확실히 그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기존의 어벤투스는 30대의 그 수트를 입은 말끔한 남자에게서 느껴지는 그 섹시함, 남자다움이 그렇게 느껴졌다면 이 어벤투스 코롱은 20대들이 충분히 어벤투스 DNA를 느낄 수 있게 살짝 masculine함을 좀 뭐랄까 무겁게 표현하지 않고 좀 citrus로 fresh하게 표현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벤투스를 제가 오래전에 처음 접했을 때 임팩트가 상당히 강렬했거든요. 근데 이 어벤투스 코롱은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그런 강렬한 스타일은 아니고요. 가격대만 괜찮다면은 20대부터 남자들이 정말 두루두루 정말 쓰기 좋은 그런 향수라 생각합니다. 다만 이게 좀 가격이 좀 세요. 그죠? 자, 지속력, 발향력 역시 어벤투스가 더 좋은 느낌이고요. 어벤투스 코롱은 제가 저녁 7시에 착향을 하고 집 밖을 나갔다가 저녁 11시 30분에 checking을 해봤었는데 아직 향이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데 그 향의 그 발향이 거의 다 죽은 느낌이었거든요. 잔향만 스멀스멀 남아 느껴진 정도. 그리고 이제 새벽 1시 반 정도 되니까 코를 좀 정말 가까이 가져가야지 스멀스멀 조금 느껴지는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 어벤투스 코롱 제품은 한 4시간 정도 뭐 가겠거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벤투스 코롱이 궁금하시다. 그러면 일단 크리드 매장 가시면 지금 이미 나와 있어요. 이번 주에 나왔나? 그랬을 거예요. 자, 핫한 제품이니까 부담 없이 가셔가지고 시향 착향 해보세요. 자, 경험상 크리드 매장 직원분들은 정말 친절하고 향수에 대한 그 공부도 많이 되어 있으신 것 같은 느낌이었기 때문에 얘기 나누면은 또 재밌는 또 경험이 되실 거예요. 부담 갖지 말고 한번 어벤투스 코롱 시향 착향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쎈스쟁이였습니다.